안녕하십니까. 성경 속 역사 문화 조렬 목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저희들이 북이스라엘의 선지자 엘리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엘리야의 후계자인 엘리사에 대한 얘기와 다른 북이스라엘 선지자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가기 전의 일입니다. 열왕기 하 2장 8절 말씀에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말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마른 땅 위로 건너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1절에서 엘리야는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을 올라갑니다. 이어 14절에서 엘리사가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그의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며 이르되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나이까 하고 그도 물을 치매 엘리야랑 똑같이 한 거죠. 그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가 건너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엘리야와 엘리사의 그 사역의 연속성을 상징하는 얘기입니다. 엘리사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구원하셨다입니다. 엘리사의 행동은 다른 그 예언자들과 상당히 차이를 보이는데, 일반적인 예언자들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 따르면 복이 있고 그렇지 않으면 저주가 있다 라고 말하지만, 엘리사는 엘리야가 배교자라고 미워한 아합 왕가를 전복하기 위해서 예후 장군의 그 쿠데타에 직접 가입을 합니다. 직접 가담을 해서 활동을 하고, 예후와 그 뒤를 이은 북이스라엘의 왕들이 하나님과 우상을 함께 섬기는 그런 다신주의적인 것에도 불구하고 이민족들의 침입을 여러 번 막아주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더라도 도와준 거죠. 죽기 전에는 영토를 늘린다고 축복해 주기까지 합니다. 더욱이 적국인 아람 대장군의 그 나아만의 한센병도 치료해 주죠. 더 나아가서 나아만이 저는 지금부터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하지만 저의 직책상 시리아 신인 림몬에게 바치는 의식에 참석해서 예를 표해야 하는데 하나님께서 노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엘리사가 평안히 가십시오 라고 격려를 해줍니다. 그러지 말라고 해야 될 판인데 격려를 해주는 거죠. 또한 물에 빠뜨린 도끼를 건네주거나, 일반적인 그런 얘기가 되겠죠. 민생들, 백성들을 위한 야생에서 캐온 재료로 끓인 국에 잘못 들어간 독성 식물을 해독하는 등의 그 기적을 많이 베풀기도 합니다. 보리빵과 이삭으로 그 100명을 먹이는 오병이어와 비슷한 그런 이적도 보입니다.
시리아와의 전쟁에서는 구체적으로 시장 그 생필품 시세가 얼마까지 떨어지는지 이야기를 해주고 시리아가 물러날 것을 예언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북이스라엘 왕국의 그 아람 여러 고인들과 자주 직접 접촉을 했고 북이스라엘의 왕조 교체에도 직접 관여를 해서 그 정치권과 상당히 밀접하기도 했던 그런 예언자이기도 합니다. 정치하는 사람들한테 영향력을 일으켰던 선지자이죠. 엘리사는 죽은 후에도 이적을 해냈습니다. 열왕기하 13장 20절과 21절인데요. 엘리사 선지자가 죽고 장례를 치르게 됩니다. 그런데 죽은 후에도 기적이 일어났던 거죠. 어떤 사람이 급한 상황에서 시체를 엘리사 선지자 그 묘실에 던졌는데 그 시체가 엘리사의 뼈에 닿으니까 다시 살아서 돌아온 기적이 생기는 것이죠. 이처럼 엘리사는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두려워하거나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한 담대하고 신실한 믿음의 소유자였고 구체적으로는 원수까지 사랑한 사랑의 실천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원수를 사랑할 뿐만 아니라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이 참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세라는 사실을 몸소 실천해서 보여준 선지자이기도 합니다. 엘리야와 엘리사의 사역 방법에 다소 그 차이점이 다른 점이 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두 사람을 통해서 사역의 연속성을 나타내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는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을 타고 하늘로 올라갈 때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겉옷을 엘리사가 주워서 이적을 나타내는 것에서 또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언자들의 말의 권위를 드높이고 그들의 사역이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되었다는 걸, 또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건들이 그들 안에서 그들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점을 그들에게 이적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신 거죠. 이렇게 엘리야와 엘리사의 그 연속적인 사역, 그 중에서도 똑같지는 않고 엘리야와 엘리사는 다른 방면에서의 그 사역을 진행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북이스라엘 선지자로서는 그 시대 순서로 보면은 요나, 아모스, 호세아 선지자가 있습니다. 이들은 기원전 8세기에 활동한 사람들입니다. 당시에 북이스라엘은 14번째 왕인 여로보암 2세가 치리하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러니까 여로보암 2세는 북이스라엘에서 가장 안정적이고 최고의 전성기였답니다. 엘리야, 엘리사는 가장 그 어려운 때, 가장 우상숭배가 심했던 그런 때고, 이때는 여로보암 2세 때는 가장 안정적인 그런 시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41년간 치리를 했는데 초기에 활동한 선지자가 요나이고, 중후반부에 활동한 선지자가 아모스, 그 다음에 북이스라엘이 망하기 전부터 망한 후까지 활동한 사람이 호세아 선지자입니다. 먼저 요나 선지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나 선지자는 너무나 잘 알고 계시니까 간단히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물고기 뱃속에서 3일간 있다가 나왔죠. 네, 요나서는 12 선지자 중에서 유일하게 그런 설화 장르에 속합니다. 기원전 784년에서 772년까지 활동한 요나는 하나님의 계획은 요나를 통해서 세상적인 그런 죄악이 만연한 니느웨에게 회개하도록 권고를 하는 것이었죠. 예상을 벗어나서 니느웨 왕과 백성들이 하나님의 권고를 받아들여서 죄악 속에 이방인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요나 선지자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스스로 받아들이지 못했죠. 그래서 그러한 요나를 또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또한 볼 수가 있습니다. 요나서 마지막 장 마지막 절 내용입니다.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고 말씀하십니다. 자, 아모스 선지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기원전 767년에서 755년까지 활동을 했습니다. 요나 선지자와 다르게 구별되는 건, 요나 선지자는 외국에서 활동을 했죠. 니느웨 가서 활동을 했는데, 아모스 선지자는 국내에서 활동을 한 선지자입니다. 아모스는 예루살렘 근교의 드고아 지방의 목동 출신입니다. 평민 출신의 선지자가 된 것이죠. 그 당시는 북이스라엘 전성기라고 말씀을 드렸죠. 하지만 더욱 심화되는 빈부격차, 우상숭배, 사치, 교만, 음란이 창궐해서 아모스는 우상숭배가 다시 시작된 베델에서 사역을 시작을 했습니다. 아모스는 1장과 2장에서 이웃 8개 지역에 대한 경고로 시작을 합니다. 시리아인 다마스커스, 그리고 블레셋인 가사, 그다음에 페니키아인 두로, 에돔, 암몬, 모압, 유다, 그리고 이스라엘, 이렇게 경고를 합니다. 그리고 5장에서 수차례에 걸쳐서 여호와를 찾으라 라고 권고를 합니다.
4절과 6절에서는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14절에서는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15절에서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또 24절에서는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하면서 반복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나중에 5가지 환상과 미래를 보여줍니다. 메뚜기, 불, 다림질, 여름 과일, 광주리, 그리고 부서지는 기둥, 이 5가지 환상을 보여주죠. 이 가운데서 메뚜기와 불화살은 하나님의 징계, 심판이죠. 거기에 대해서 아모스가 중보해서 하나님이 그 뜻을 거두시는 것 내용이 나옵니다. 하지만 그 다음 번째 그 다림질, 그 다음에 겉보기에는 좋지만 속은 썩은 과일, 부서지는 성전 기둥처럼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겠다는 환상을 보여주신 거죠. 그래도 결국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그 말씀은 회복에 대한 말씀입니다. 아모스 마지막 장 마지막 절, 요나처럼 마지막 장 마지막 절 하시는 말씀이 내가 그들이 땅에 심으리니 그들이 내가 준 땅에서 다시 뽑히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호세아 선지자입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기원전 755년에 활동하면서 722년에 그 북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것을 목격한 선지자입니다. 호세아서 1장 2절에 하나님께서는 호세아에게 음란한 여자와 결혼해서 음란한 자식을 낳으라 라고 명하십니다. 도저히 이해가 안 가고 상상이 안 가는 그런 말씀을 하신 거죠. 놀라지 않을 수가 없죠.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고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하신 것 때문에 많은 목사님께서 호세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설교를 잘 안 하시죠. 그런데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라고 하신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음란은 영적인 음란인 것이죠. 결국 북이스라엘이 여호와를 섬기지 않고 이방신을 섬기니 하나님을 떠난 음란한 북이스라엘을 호세아에게 맡기시는 것입니다. 결혼하는 것은 맡긴다는 얘기죠. 음란이 인간의 육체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는 호세아 이름의 뜻이 구원이라는 데서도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1장 10절에서 11절까지는 이스라엘의 구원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호세아는 창녀인 고멜과 결혼하고 자녀를 낳게 되는데 두 아들과 딸 하나가 있습니다. 장남의 이름은 이스라엘이라고 하고 그 뜻은 하나님께서 흩뿌리신다, 흩어지게 한다는 얘기죠. 차남은 로암미라고 하는데 내 백성이 아니다 입니다. 그리고 딸의 이름은 로루하마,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풀지 않으신다. 이 자녀들의 이름이 다 희한하죠. 축복된 이름이 아니고 다 저주스러운, 저주에 가까운 이름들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호세아와 고멜과의 관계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관계를 상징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녀들의 이름을 통해서 이스라엘에 대한 고발과 선고를 의미하면서 통치자의 폭력적인 행위를 나타내기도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름을 통해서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의 뿌리를 뽑아서 흩뿌리는 것을 알게 하려고 하시는 것이죠. 실제로 남유다 포로들은 끌려간 다음에 다시 돌아왔죠. 한데 아시리아로 포로로 끌려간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뿔뿔이 흩어졌죠. 호세아는 결국 이스라엘의 우상숭배와 배교의 음란을 질타하면서 말씀하시기를 6장 6절에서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노라 하시면서 백성을 저버리지 않는 하나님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을 말씀하셨습니다. 11장에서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늘 또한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하심은 그 출애굽의 신병을 말씀하셨는데 마지막 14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 돌아올 것을 호소를 하십니다. 호세아서 마지막 장 마지막 절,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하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라고 하면서 마칩니다. 결국 북이스라엘은 걸려 넘어져서 722년에 멸망을 하게 되는 거죠. 예, 다음 시간에는 그 남유다의 선지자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DMS의 조래열 목사였습니다.